자기 반성 등 적용 과제를 은혜롭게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. 주제별로 말씀을 배운 후 숙제로 주어진 생활 과제가 나의 삶의 적용이었기에 공부가 아니라 훈련 그 자체였음을 깊이 체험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적용이 따른 훈련이었기에 늘 부족하고 특별히 저는 사랑 실천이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. 힘없는 제 자신의 삶을 들여다보며 때론 좌절하기도 했지만 누구보다 저의 연약함을 아시며 그럼에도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에 감사를 회복하며 승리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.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로 선포되어지고 조금씩 누려지면서 저를 힘들게 했던 문제들이 조금씩 견딜만해지기 시작했고 더 나아가 감사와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지니기 시작했습니다. 저의 연약함과 하나님에 대한 무지로 자주 넘어지고 주저앉았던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았던 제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 힘겹기도 했지만 우리의 고통을 결코 낭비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한 번의 성장과 변화의 시간들로 채워주셨음을 고백합니다. 훈련 기간 동안 다짐하고 계획했던 일들을 이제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며 누리는 삶을 위해 매일 말씀 읽기와 기도 생활을 기초로 제 삶의 목적을 놓치지 않고 충성된 하나님의 자녀이며 일꾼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. 저의 점진적인 성장 과정 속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들이 열매 맺어지길 소원하며 오늘도 참 사랑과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의 성장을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